서폿과 정글에 특화된 최고의 챔피언이죠. 티모 지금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티모 대위 명을 받들겠습니다.
티모는 예쁜 모자를 쓰고 있는데 고글과 모자를 색칠해 줍니다. 일단 앞부분에서 색칠하는 거나 뭐 다듬는 거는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고프로를 쓰고 있는데 SD카드가 오류가 나서 다 날렸거든요. 뭐 어차피 있어봤자 지루하기만 하고 그냥 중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아직 롤을 해보지 않으신 분들에게 팁을 드리자면, 사람들이 뭐라고 해도 티모는 서폿이나 정글을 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서폿이 제일 좋은데 가끔 미니언을 먹을 때 그 대포 미니언 제일 큰 거 있습니다. 돈 많이 주는 거. 그거 먹으면 돈도 주고 좋습니다. 그거를 티모 서폿을 해서 먹어주면은 원딜이 막 감탄을 합니다. 막 죽어라 막 이러는데 그게 롤 할 때 최고의 칭찬이거든요. 여러분들도 <laughs> 꼭 롤을 할 때 티모 서폿을 한번 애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제 실명 같은, 그러니까 스킬이라는 게 있는데 스킬을 쓸 때 Q 스킬, 실명을 거는 거를 적 원딜한테 쓰는 게 아니라 대포 미니언 먹을 때 쓰면은 진짜 원딜이 좋아서 나뒹굽니다. 네, 그렇고요. 뭐 이제 그 밖에 뭐 야스오 서폿이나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요네 서폿 같은 것도 있는데, 그래도 뭐 티모 서폿이 가장 좋은 픽이라고 각광 받으니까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는 모렐로모니콘과 리안드리를 먹은 티모의 톡 쏘는 얼큰한 버섯맛을 보여주기 위해서 보라색을 칠해줍니다. 사실 뭐 서포 티모가 각광받는 이유는 그 버섯의 어마어마함이 있습니다. 비록 원딜을 구해주거나 하지는 못하지만 그 최고의 수비는 공격이라고, 애들이 일단 우리 원딜이 때리기 전에 나의 버섯으로 기강을 잡겠다, 이런 마인드. 그리고 정글한테 허락을 구하지 않고 정글 몹을 먹어주면은 특히 정글도 야, 저 티모 자립할 줄 아는 티모구나, 자급자족이 되는 티모구나 하고 이제 여러가지 칭찬을 해주는데, 그럴 때는 이제 채팅을 차단하면 됩니다. 네, 죄송하고요. 일단 붓으로 뒤통수 부분을 저렇게 칠해도 나중에 에어브러쉬로 다시 칠해줄 겁니다. 붓은 자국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에어브러쉬로 한번 칠해주는데, 이제 에어브러쉬가 넓게 퍼지는 게 장점인데 또 단점이 되는 게 밑에 부분에 칠해진 게 다 지워집니다. 다시 붓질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도 이렇게 안 하면 뭐 답이 없습니다. 에어브러쉬가 웬만한 실력을 가진 분들을 제외하면 최고의 아이템이니까요. 저런 단점도 없으면 뭐 피규어 누구나 다 만들지 않겠습니까?
이제 이거는 다른 쪽 팔인데 만안경 들고 있는 거 보이죠? 여러분들이 버섯을 밟았을 때 그 모습을 음침하게 지켜보는 그 티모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저 만안경을 금색과 파란색을 이용해서 예쁘게 칠해줘야 됩니다.
뭐에 당한지도 모를걸요.
당연하겠지만 티모는 버섯이 시야를 보여주기 때문에 와드를 살 필요도 없습니다. 버섯으로 다 해결하면 되니까요. 6 전까지는 4번 키에 넣어서 그 공짜 와드를 잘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다른 사람의 말에 휘둘리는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됩니다. 서포트. 자, 그리고 아군의 눈물과 적팀의 피로 이루어지는 깃을 칠해줍니다. 예쁘게 칠해줘야 또 이제 적들이 보고 화내죠. 그리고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티모는 사자 같은 늠름한 갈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은신이라는 패시브 스킬을 가지고 있죠. 즉 암살도 된다는 겁니다. 모렐로모니콘이나 뭐 그런 걸로 이제 버섯 딜을 넣는 것도 좋지만 암살템을 가가지고 부시에 몰래 숨어있다가 적 원딜 같은 애들이 왔을 때 잡아먹는 그런 멋있는 티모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가지 팁을 알려드렸으니까 꼭 서포 티모나 정글 티모를 해서 적들과 아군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티모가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치 다리우스에게 찢어졌던 티모를 본드를 이용해서 붙여줄 겁니다. 크다 보니까 붙이기가 생각보다 너무 힘들었습니다. 몇 번을 했는지 원. 이 과정에서 본드가 묻으면은 그 라카도르가 지워져가지고 다시 칠하고 진짜 어마어마하게 시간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다 조립하기 전에 눈을 그려야 합니다. 저처럼 이제 다 조립하고 나서 눈을 그리면은 떨리는 손을 이렇게 부여잡고 힘겹게 칠해야 됩니다. 이러다가 뭐 또 다 잘못 색칠하면 또 분해해야 됩니다. 근데 본드로 붙여가지고 분해가 아니라 이제 파괴인데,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은 저런 유성 붓펜 같은 걸로 이용해서 칠해주는 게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눈을 꼼꼼하게 칠해줘서 여러분들이 버섯을 밟고 즐거워하는 모습과 아군들한테는 이제 서폿의 역할을 하지 않고, 아니 서폿의 역할에 갇히지 않고 자유롭게 다니는 티모를 찬양하는 그 모습을 똑바로 볼 수 있는 것, 그런 강대한 모습을 담은 티모를 완성했습니다. 자, 이거는 카페에 잘 전시했고요. 자, 그럼 안녕.